<clears throat> 제네비 오늘 바로 카페 차리기 4일차. 오늘은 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게 있습니다. 저희 카페 분위기를, 아, 사람들아, 다시 좀 들어와봐. 저희 카페 분위기를 좀 새롭게 확 바꿨어요. 네. 좀 뭔가 달라진 게 많죠? 예전 카페랑 지금 카페랑 좀 달라요. 봐봐요. 요거를 좀, 요거에 있던 그 초록색, 빨간색 그거, 그 얼룩을 다 지웠어요. 얼룩이 아니지. 그 전문의를 다 지웠어요. 예전과 그거 지난 시간 거랑 다르죠? 네, 이렇게 다릅니다. 와, 오늘 손님들도 많고 뭔가 좀 많이 바꿨어요. 그리고 의자는 안 바꿨는데 벽지를 조금 바꾸긴 했어요. 요것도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바꿨어요. 좀 노란색이죠? 티스마 애프터리 여기 원래 그냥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게 생겼어요. 네. 손님들, 근데 오늘은 다이아만 지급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좀 짧게 가게 운영 이거는 축복이기 때문에 되게 짧게 끝나요. 한 요 정도 지급할게요. 오늘은 마블 닭.